화면 해설 방송 NS홈쇼핑 엠씨 이지연과 맛칼럼니스트 김유진이 진행하는 알고 먹는 식품보감 해설 성우 한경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대표적인 간식거리이자 다양한 요리로도 변신이 가능한 감자. 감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다양한 요리로 즐겨 먹는 식재료 중의 하나로 요리의 종류 또한 다양하다. 전 세계의 다양한 감자 이야기에서부터 맛있는 감자 요리법까지 감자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본다.
안녕하세요. 알고 먹는 식품보감의 이지연입니다.
김유진입니다.
네, 우리 주부들은 집에 늘 상비약처럼 상비 식재료들이 있어요.
네. 음, 음, 네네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양파?
양파. 예.
음,
양파 떨어지면은 좀 불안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감자.
곡간 빈 것 같고. 감자.
네, 저는 늘 감자를 챙겨놓고 있다가 어떤 때 이제 밥맛 없을 때는 그냥 바로 그냥 몇 알 쪄서 먹기도 하고, 아니면 또 정말 기본 반찬으로도 늘 감자채는 또 올라오잖아요.
예. 네네네. 쪄서, 예, 예. 아,
근데 우리 김유진 씨는 감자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요리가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그, 사라다요.
<laughs> 맞아요, 감자.
<laughs> 아, 이, 이, 이건 오해들 하시는데, 이 정확히 어, 용어는 구분해서 써야 돼요.
네네. 네네.
샐러드는 양상추, 치커리, 뭐 겨자잎 이런 것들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소스에서 버무린 걸 샐러드라고 하고요.
샐러드, 네. 네네.
사라다는 <laughs> 아니, 물론 뭐 일본식 표현이긴 합니다만 감자가 베이스가 돼요.
네네. 네네.
사라다라고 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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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식에는 감자가 빠지면 반칙인 거예요.
네, 그렇게 이제 사라다, <laughs> 샐러드가 생각이 나고.
그 궁합이 참 기가 막힙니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또 이 감자로 어떤 걸 또 만들 수가 있을까요? 다양한 감자 요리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고 먹는 레시피 감자 케이크. 일. 삶은 감자를 으깨준다. 이. 생감자를 갈아서 꼭 짠 다음 물을 버려 감자 앙금만 남긴다. 삼. 그릇에 감자 앙금, 통밀가루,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넣고 반죽을 해준다. 사. 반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얇게 민 뒤 가장자리를 잘라내 깔끔하게 모양을 낸다. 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노릇노릇하게 구워 완성한다. 그릇에 담아 견과류를 뿌린 뒤 시럽과 함께 내놓는 감자 케이크. 알고 먹는 레시피 버섯 감자탕. 일. 그릇에 고춧가루, 다진 마늘, 청주, 국간장, 된장, 들기름, 후춧가루, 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준다. 이. 버섯, 얼갈이 배추, 깻잎, 감자, 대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다.
삼. 냄비에 사골 국물을 끓여주고 미리 만들어둔 양념장을 푼 뒤 손질한 재료들을 넣고 잘 저어준다. 사. 푹 끓여 완성한다. 대접에 푸짐하게 담아낸 얼큰한 버섯 감자탕. 알고 먹는 레시피 명란채소 포테이토 스킨. 일. 방울토마토를 사 등분해준다. 이. 양파를 잘게 썰어준다. 삼. 아보카도도 잘게 썰어준다. 사. 그릇에 손질한 재료들을 넣고 올리브 오일과 명란을 넣어 버무려준다. 오. 반으로 자른 감자를 오븐에 쪄주고 그 위에 버무린 재료들을 얹어준다. 육. 오븐에 한 번 더 쪄서 완성한다. 알록달록한 과채류의 색감이 먹음직스럽게 돋보이는 명란채소 포테이토 스킨.
네, 정말 우리나라에서도 감자 요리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네.
세계의 감자 요리는 또 뭐가 있을까? 유럽에서는 어떻게 만들어 먹나요?
아, 제일 많이 먹는 건 그냥 감자를 으깨서 드시는 게 제일 많고요.
네.
왜냐면 그 영화 같은 데도 그렇고 요새 뭐 에스엔에스상도 그렇고 이렇게 소박한 생활이라고 하는 시리즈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스위스 분들 또 뭐 유럽, 유럽 분들은 보통 어떤 걸 드시나라고 했을 때 그냥 감자를 삶아서 그렇게 포크로 꽉 찍은 다음에 떠서 식탁에 앉은 상태에서 칼로 이렇게 껍질을 살살 벗기세요.
네. 네.
그거 놔두고 그걸 썰어요.
네.
근데 요 감자는 포슬거리는 것보다 이제 쫀득쫀득한 종류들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이 썰어가지고 그냥 올리브오일 살짝 뿌리고 소금 살짝 간 다음에 그걸 햄하고 드시거나 소세지하고 먹거나 스테이크하고 먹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주식인 셈이에요.
네, 네.
우리 밥 먹듯이.
네.
또 어, 조금 더 손이 좀 많이 가는 거긴 한데 이게 이제 어머니의 손맛을 가늠하는, 좌우하는 이탈리아 아주 유명한 뇨끼라는 녀석이 있어요. 뇨끼.
네.
감자 수제비라 그럴까요? 감자 으깨? 감자 떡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감자를 소금을 넣고 삶아서요. 껍질을 다 벗기고 막 으깹니다. 곱게 으깬 다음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오일, 올리브 오일 좀 고급스러운 거 쫙 뿌리고 그 다음에 치즈 가루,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즈 가루 넣은 다음에 그걸 고스란히 뭉쳐요. 요걸 뭉친 걸 가지고 파스타 요리하는 것처럼 요리를 하는 거예요.
네.
마늘 기름 만들어 놓고 뇨끼 집어넣고 로제 소스가 됐던 크림 소스가 됐던 버섯 소스가 됐던 집어넣어가지고 거룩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 오, 맛있겠네요.
맛있습니다. 근데 비싸요.
오.
풍미 장렬. 아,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다양한 재료도 없고 또 그만큼 여유 있던 시절들도 아니었기 때문에 겨우 사치한다는 게 감자 삶아서 껍질 벗겨가지고 버터 넣고 막 비벼서 먹었어요.
네. 네, 네, 네. 아,
정말 담백한데도 고소하고.
네.
네네.
그 밑세대들은 어떻게 먹었는지 아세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네.
마요네즈 넣어서 비벼 먹었었어요. <laughs> 감자에 마요네즈 비비면 그 참, 참 기가 막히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오늘 너무 흔한 식재료지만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고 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요리로 만들어 먹는 감자 얘기를 나눠봤는데 우리 김유진 씨하고 감자 얘기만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명란 볶음이라도 하나 다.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맛있는 얘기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S홈쇼핑이 실종 치매 노인 찾기를 돕습니다. 성명 이강배, 남성, 현재 나이 만 오십팔 세, 이천십사 년 팔월 육일 경기도 평택시 합정동 부근에서 실종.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보통 체격, 짧은 머리, 계란 얼굴형. 제보, 국번 없이 일일이. 성명 김창순, 여성, 현재 나이 만 구십일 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경상남도 경산시 사동 부근에서 실종. 키 백오십 센티미터의 마른 체격, 짧은 생머리, 갸름한 얼굴형. 제보, 국번 없이 일일이. 성명 김현빈, 남성, 현재 나이 만 칠십구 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성남동 부근에서 실종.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마른 체격, 스포츠형 머리, 갸름한 얼굴형. 제보, 국번 없이 일일이.
보건복지부와 중앙치매센터는 전 국민을 위한 종합적 치매 정보 안내서인 이공이공 나에게 힘이 되는 치매 가이드북을 발행했습니다. 가이드북은 이천십사 년에 처음 발행된 이래 해마다 치매와 관련된 신규 정보들을 반영해서 발행이 되어 왔는데요. 이번 가이드북에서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변경된 치매 정보와 제도, 서비스에 관한 정보가 업데이트됐습니다. 이번 치매 가이드북은 전국 이백오십육 개 치매 안심센터와 십칠 개 광역치매센터를 포함한 치매 관련 유관기관 총 육백오십칠 곳에 배포됐고요. 중앙치매센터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연합회.